리프팅 장인 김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마스크들 안 쓰시죠? 마스크 해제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제 다들 마스크를 벗으시는데 마스크를 몇 년 동안 써오셨죠. 그래서 마스크 안에 피부 트러블이 많은 분들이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벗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마스크 트러블 어떤 증상이 있는지, 어떻게 치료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드름, 피부 발진, 가려움증 이런 증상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사진으로 보시면 접촉 피부염, 마스크로 인해서 피부염이 생기는 분들도 있고 자꾸 반복돼서 여드름이 나시는 분도 있습니다. 접촉성 피부염은 마스크뿐만 아니라 약물이나 화장품이나 화학물질 이런 것들 모든 피부 자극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는 질환인데요. 일반인들은 보통 뾰루지, 트러블, 여드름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는데 증상으로는 가려움증, 홍조, 피부 발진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피부염이 생기면 피부가 일단 붉어지고 혈관이 자라나게 되죠. 피부가 예민해지고 노화도 좀 빨라지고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피지를 분비하게 되는데 이 피지 때문에 여드름이 또 새롭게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피부를 항상 청결하고 깨끗하게 유지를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마스크는 재활용하지 않거나 자주 빨아서 쓰시는 게 좋고, 세안을 할 때는 모공 하나하나 좀 꼼꼼하게 세안하고 스팀으로 모공을 좀 넓혀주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보통 우리 마스크를 안 쓴다고 해도 턱스크, 우리 턱 밑에 이렇게 둘러지게 쓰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러면 턱 밑에 되게 자극이 더 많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턱드름, 턱 밑에 이제 크게 나는 여드름들을 주의해 주셔야 되고, 웬만하면 마스크를 안 쓰시거나 좀 순한 마스크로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 마스크로 인해서 트러블이나 여드름이 생기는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스크가 자꾸 이제 피부를 자극하는 겁니다. 마스크의 그 까칠한 자극이 있죠. 까칠까칠한 피부 자극은 접촉성 피부염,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겠습니다. 피부 자극이 심하다면 마스크에 피부가 닿는 부위를 최소화하는 마스크가 있어요. 공중에 떠있는 마스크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피부에 맞지 않는 마스크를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좀 안 좋은 화학 물질들이 좀 많은 저렴한 마스크들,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좀 비싸더라도 좋은 제품 마스크를 쓰시는 게 피부를 위해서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마스크 습기죠. 마스크를 쓰게 되면 습기가 계속 이 안에 머물게 됩니다. 습기로 인해서 고온 다습한 환경이 주변 피부에 조성이 되고, 때문에 피지 분비량이 늘어납니다. 그 피지 때문에 모낭이나 모공이 먹히게 되고, 이 모공이나 모낭에 여드름균이 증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쓰면은 우리 숨에 수분이 잘 빠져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습기가 과다하게 차게 됩니다. 너무 장기간 오래 착용하시는 거는 안 하는 게 좋고, 그래도 좀 호흡이 잘 되는 마스크들이 있어요. 걔들을 좀 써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마스크 트러블 치료와 시술 종류입니다. 마스크 트러블 치료 제일 좋은 거는 피부 자극이 없도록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는 거죠. 자극을 최소화한다는 거는 마스크를 쓰지 말라는 건데, 이제 저희 환자분들 중에서도 마스크 때문에 피부염이 계속 나는 분들이 있었어요. 고생을 계속 하셔서 계속 주기적으로 엑소좀 시술을 받는 분이 있었는데, 마스크를 이번에 해제하게 되면서 바로 이 모든 증상이 나았어요. 이 정도로 마스크 피부염은 마스크를 쓰지 않는 것만 하셔도 어느 정도 개선이 좀 많이 됩니다. 마스크를 내가 벗을 수 없는 환경에 있다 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마스크를 조금 더 뭐 면 소재나 조금 더 좋은 마스크로 바꾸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이라면 마스크가 닿는 부위에 화장을 좀 안 하거나 아주 가볍게만 하는 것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화장은 모공을 막기 때문에 트러블이나 여드름을 유발하게 되죠. 그래서 이 마스크가 닿는 이 부위, 이 부위는 최대한 청결하고 보습을 잘 해주는 생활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큰 여드름이 나시는 분이 있어요. 화농성 여드름인데 왕 여드름이라고 표현을 하죠. 붉고 누르면 아픕니다. 이런 큰 여드름은 염증 주사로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집에서 짜시거나 냅두면 흉터나 색소 침착으로 진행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까운 피부과에서 만 원 이내로 염증 주사를 놓을 수 있거든요. 빨리 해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피부 면역력을 올리는 겁니다. 우리 피부는 충분한 수면, 그리고 좋은 음식, 건강관리, 수분 보충, 뭐 미네랄, 비타민 보충 이런 것들로 면역력을 올릴 수가 있는데요. 이게 피부를 좀 좋게 만들어 주시면 이런 트러블들이 조금 덜 나게 되기 때문에 이런 피부에 좋은 영양제를 드시거나 생활 습관을 교정해 주시면 어느 정도는 마스크 트러블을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 피부과에서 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 마스크 트러블의 가장 좋은 시술이 뭐냐 라고 했을 때 엑소좀 피부 주사를 가장 많이 추천드립니다. 엑소좀은 쉽게 말하면 줄기세포 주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항염 효과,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의 메인으로 치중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드름이나 트러블을 가라앉혀주는 그런 성분의 주사입니다. 보통 예전에는 피부 시술은 좀 열을 가하는 시술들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의 대세는 이런 엑소좀 주사, 그러니까 피부에 좋은 성분들을 좀 주사해주는 피부과 시술들이 좀 유행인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필링입니다. 필링은 피부 표피에 각질이 너무 많으면 트러블이나 여드름이 생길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과도한 유분, 각질을 최대한 줄여주시는 게 좋고 마스크로 인한 트러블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필링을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주름도 예방되고 색소 침착도 예방되는 이런 여러 가지 피부의 건강에 좋은 시술이기 때문에 꾸준히 집에서 필링을 해주신다면 조금 더 피부결이나 어떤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필링은 만약에 피부염이 있으시다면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 하는 시술은 아니고 평소에 이제 피부가 좋은 상태에서 각질 제거 목적으로 하시는 시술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미 지금 트러블이 있고 여드름이 있다면 필링은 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치료를 받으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제가 추천 필링을 몇 가지 해드릴 텐데 너무 자극적인 물리적 박피보다는 예를 들어 뭐 해초필이나 장미 가시 같은 필링들이 있어요. 얘들은 피부 자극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마일드한 화학적 박피, 뭐 런치필이나 뭐 밀크필, 이런 제스너필, 이런 필링들을 가볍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병원을 다닐 여유가 좀 없는 분들이라면 아하나 바하 성분이 들어있는 가벼운 필링 제품을 집에서 꾸준히 한 달에 한 번씩 해주시면 좀 예방하실 수 있겠습니다. 과도한 여드름이 나신 분들은 미노신이라는 항생제를 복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항생제는 여드름균을 사멸시키기 때문에 빠르게 여드름을 진정시켜주는 효과를 지닙니다. 임산부들은 좀 조심해서 드셔야 되는 거고, 다른 여드름약, 예를 들어 로아큐탄 같은 약들과 병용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마스크 피부염이 이렇게 빨갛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접촉 피부염이라고 판단이 되는 분들인데 이런 분들은 최대한 빠르게 염증을 가라앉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염증을 제일 빨리 가라앉히는 방법은 스테로이드 연고를 도포하는 건데요. 증상이 개선될 때까지만 바르시고 그 뒤로는 좀 순한 비판텐 연고나 덱시안 크림 같은 보습 위주의 제품들로 발라주시면 완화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띵. <laughs> 마스크로 인한 이런 피부 트러블은 접촉 피부염, 여드름, 뾰루지 이런 여러 가지 증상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고요. 특별히 더 주의를 기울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보시는데 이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자유롭게 마스크 벗는 그날까지 좋은 피부들을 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